친구가 녹음해줬어요. 그리고 저는 노란색 자막, 그리고 지윤김은 하얀색 자막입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호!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영킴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학교에서 예린이가 제가 지금 틱톡을 찍고 있는데 귀찮다고 했는데 네, 이렇게 했어요. 때렸어요. 아파요. 여러분, 저 안 때렸어요. 얘 거짓말. 이거 음성민연주 꼭 해줘야 되는 거 알죠? 여러분, 예린이가 웃는 만 봐. <laughs> 지금 막 옆에 남자들이 있는데 제가 지금 저하고 예린이하고 존재감이 없나 봐요. 신경을 아무도 안 써요. 웃는데.
그럼 다행이죠.
어이씨. 네, 여러분 정말 다행이네요. 저런 애들. 여러분들 으이슈이.
오이시오이는 뭐예요?
아니, 벌 때문에. 야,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오이 맛있다고요? <laughs> 일본어로 오이시라고 했는데.
에?
일본어로 오이시라고 해요. 근데 오이시오이라고 했어요.
제가 직접 녹음하고 올게요. 저기 가서.